제대로 긁힌 따님 보셨나요?
마이고미 피셜 그렇게 작지 않다.
원래 키가 좀 작으세요? 155cm야? 근데 뭐 150대까지는 뭐 괜찮지 않나? 155가 뭐 엄청 작은 거까지는 아니잖아. 라고 리얼 리얼 하시는 여러분들 설마 <laughs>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요정 탐지기. <laughs> 아, 요정 탐지기. 재천이는 아가 아니야, 요정이야. <laughs> Oh, it's a better little fairy.
렌트님 181이에요? 왜요? 딱 봐도 한 171, 한 173 그렇게 생겼잖아.
<laughs> Oh, look at this, look at this. Oh, fairy 속삭임이 들려요. Look at this. Look at this. Look at this.
아니요, 저 긁힌 거 아닌데요. 저 절대 baby fairy 때문에 긁힌 거 아닌데요.
<laughs> Oh, look at this, baby fairy.
그거 하나도 안 긁혔는데요. 지금 하나도 안 열받는데요.
Better little fairy. Look at this.